국토교통 R&D 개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21년도 국토교통 R&D 예산은 6,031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14%가 확대되었습니다. 국토교통 R&D는 지난 10년간 연평균 약 5%씩 증가를 하였고, SOC의 투자 예산이 좀 줄어드는 측면에 있는 대신에 기술 개발 투자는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었습니다. 국토교통 R&D의 특성입니다. 우선 공공인프라 서비스로 제공되는 기술 개발 중심으로 국민이 직접 체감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시티와 같이 교통, 시설물, 에너지 등 각종 요소 기술들과 데이터들이 결합하여 하나의 플랫폼을 구성하는 연구가 다수 있습니다. 또한 도로, 교통, 철도, 항공과 같이 국민의 생활 안전에 직결되고 국토 전반의 가치를 향상하기 위한 기술 개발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의 수요자인 공공기관이 연구에 직접 참여하고 기술 개발 후 현장에 바로 적용하는 기술이 다수가 있어 실증 연구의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네, 다음은 주요 성과입니다. 지속적으로 핵심 기술을 개발하였고 실용화 지원을 통해 주요 성과를 창출하였습니다. 논문, 특허, 기술료 징수, 사업화 건수 등 주요 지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20년도 주요 성과입니다. 차세대 기술을 선도하고 친환경 생활 공간을 구축하기 위한 일정 성과를 도출하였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콘크리트를 개발하였고 세계 최초로 5G 기반의 자율주행 인프라 시범 도시인 KCT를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스마트시티 코로나 역학조사 지원 시스템을 개발하는 등 다수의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국토교통 미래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국토교통 R&D의 추진 방향을 위해서 현재 여건과 향후 미래를 전망하여서 여러 저희의 키워드를 설정하였고요. 첫 번째 키워드는 소재와 재료의 혁신입니다. 3D 프린팅 건설 소재와 극한 환경용 건설 자재 등 신소재와 환경성이 강화된 건축 자재 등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건설 산업은 생산인구 감소와 AI, 빅데이터 등 4차 산업혁명 기술의 발전이라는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새로운 건설 재료 AI와의 결합, 생산성 증대는 인간 활동 영역을 확장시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도시 공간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해상과 해저, 지하 공간을 넘어 지구 밖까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확장된 공간을 서로 연결하는 기술도 등장할 것입니다. 초고층 건물 사이를 초소형 입체 이동 시스템이 연결하고 대륙 간 해저교통 네트워크와 경간장 5km 이상의 초장대 교량이 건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류 최대의 위험인 기후변화를 극복하기 위해 제로 에너지를 넘어서 플러스 에너지 건축과 도시가 추구되고 수소 및 다양한 고부가가치 플랜트 기술이 개발될 것입니다. 참고로 최근 정부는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선언하였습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은 기술 기반이 핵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동 분야의 기술 개발 투자는 상당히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에 미래 교통도 완전히 바뀔 것으로 예상합니다. 전기차와 자율주행은 현재 상용화 초기 단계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가 하늘을 날고 군집주행을 시작한다면 기존의 자동차와 비행기, 철도의 구분이 모호해지는 시점이 올 것입니다. 개인의 이동성이 극대화될 것이며 교통수단 전반의 동력이 전기 기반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진공 튜브를 이용하는 하이퍼루프의 등장으로 속도의 한계가 없어지고 교통수단 간 이음새 없는 연결성이 극대화될 것입니다. 자율주행은 자동차를 넘어 모든 미래 교통수단으로 확대될 것입니다. 이에 대한 이동혁명에 따라 교통 전반에 대한 환경이 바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항공산업도 부품 개발 및 완제기의 제작, 인증 등 기술 기반의 개발을 촉진할 것이며 물류산업은 4차 산업혁명 기술과 결합하여 생산성 혁신을 이룰 것입니다. 공간정보 시스템은 모든 사람과 사물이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가상공간이 구현되고 국토와 교통 분야에서 AI, 빅데이터 등 결합한 시스템의 지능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국토관리 시스템도 도시와 주택의 모든 정보가 연결되는 스마트 시티, 스마트 홈, 그리고 부동산의 프롭테크 기술 등의 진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앞으로 국토교통부는 국토교통 미래 비전에 맞춰 선도적인 기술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21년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1년 국토교통 R&D는 총 73개 사업으로 국토 분야 29개, 교통 분야 37개, 기반 구축 분야 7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06년도 건설교통 R&D 혁신 로드맵을 시작으로 중장기 계획을 지속적으로 수립하여서 현재 <clears throat> 18년도에 수립된 연구개발 종합계획에 따라서 계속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1년도 정부의 중점 투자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22년도에 4개의 주요 토픽으로 과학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고, 첫 번째, 과학기술로 혁신성장 동력의 기반을 확충하고, 두 번째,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삶의 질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연구자, 중소기업 등 혁신 주체의 연구 역량을 강화하고, 마지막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대응 역량 등 위기 대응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이런 정부의 중점 투자 방향에 맞춰서 국토교통 R&D의 투자 방향을 설정하였습니다. 국토교통 분야는 5개의 중점 추진 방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미래차, 무인 비행체, 스마트시티 등 4차 산업기술을 가속화하여 혁신성장 동력 기반을 확충하고 스마트 건설기술 등 그간 국토교통 분야의 주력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시설물의 안전성, 회복력 등을 향상하여 재난재해 대응 및 안전을 강화하겠습니다. 그리고 온실가스, 미세먼지 저감 기술을 개발하는 등 국민의 생활 편익을 향상시키고 우수 기술을 보유한 기업의 사업화 지원과 지역별 현안 해결 기술에도 지속적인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기술 분야별 구성은 도시 건축, 그리고 교통물류, 철도, 항공, 건설, 플랜트 및 기반 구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각 구분 분야별 세부 사업은 다음 발표자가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상위계획과의 연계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위계획은 앞서 말씀드린 지난 18년도에 작성된 종합계획, 국토교통 분야 연구개발 종합계획이 있고, 당시에 18년도에는 세 가지 목표를 설정하였었습니다. 우선 혁신성장 동력의 국가 경쟁력을 세계 3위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과, 두 번째, 국토교통과 관련된 국민의 삶의 질 만족도와 연구환경 만족도를 75.9점으로 상향하는 것을 23년까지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 목표에 맞춰 네 가지 추진 전략을 구성하였고요. 이 네 가지 추진 전략에 맞춰 21년도 연구 추진 전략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 저희 발표를 마치고 21년도 세부 과제 주요 설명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발표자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